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갑자기 짜증이 많아졌다고 느끼시나요? 그게 혹시 혈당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50대 혈당 불안정 체크리스트 5가지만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다. 이건 밤새 혈당이 급격히 떨어졌을 수 있어요. 두 번째, 갑자기 당에 당긴다. 이것은 혈당이 요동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세 번째, 배 안 고픈데 계속 뭔가를 먹고 싶다. 이것은 혈당이 불안정할 때 뇌가 보내는 가짜 배고픔이에요. 네 번째, 식후 졸음이 쏟아진다. 이것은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. 마지막, 밤에 자주 깬다거나 새벽에 땀이 난다. 이건 혈당 저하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전형적인 반응이에요. 3개 이상 해당되면 지금 혈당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. 살 안 찌는데 왜 혈당? 하시겠지만 정상 체중이라도 혈당은 틀어질 수 있습니다. 당장 병원에 가야 할 정도는 아니더라도 지금 식단과 생활 습관을 점검해야 할 시점입니다. 저장해 두시고 한 번씩 체크해 보세요. 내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